평등의 문제. 그리고 그게 맹자의 저주예요. 맹자하고 주자만 그 저주가 굉장히 잘 작동합니다. 이유는 뭐냐면 성공하지 못했기 때문에 성공하지 못한 상황에서 책을 쓰는데, 그래서 제가 저 제가 그런 그런 얘기 자주 하는데, 어, 저는 사람을 볼 때 음, 어렸을 때 너무 힘들었던 사람을 좋아하지는 않는다. 내가 그렇게 얘기하거든. 어, 인성이 생각보다 각박해요. 나중에 대해보면 어, 선입견일 수도 있어. 근데 어렸을 때 너무 쪼들렸던 사람들이 넉넉해진 뒤에도 어, 너그럽지 못한 경우들이 많이 있어. 어, 뭐 꼭 그런 백 퍼센트는 아닐 거야. 백 퍼센트는 아닐 거야. 그래서 그런 게 조금 그런 경향성들이, 그건 어쩔 수가 없어. 예. 그게 예, 좌, 좋게 얘기하면 절약이고 나쁘게 얘기하면 약간 궁상이고, 어, 형편이 좋은데도 어, 전기 하나 켜고 있고 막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 어, 그래갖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우, 좀 밝게 있으지. 아유, 그거 필요 없어. 내가 뭐 한다고. 어, 이렇게. 아, 있어, 있어. 주변에 찾아보면 있어. 어, 어. 근데, <laughs> 그러니까 제일 안 좋은 게, 음, 바깥 양반이 약간 이렇게 자수성가형이어서, 자수성가형이 진짜 피곤하거든. 이유는 뭐냐면, 어, 자기가 옳다라는 또 이게 있어요. 왜? 자수성가를 했으니까 내 판단은 옳은 거야. 그러니까 똥꼬집이거든. 어. 그래서 어, 어렸을 때 좀 어렵게 크다가 자수성가해서 형편이 좋아지신 분이야. 근데 마누라는, 마누라는 어렸을 때 그냥 좀 괜찮게 살던 집에서 이렇게 시집 왔어. 그러면 둘이서 계속 안 맞는다. 어, 어, 남편은 해프다. 기본 정신이 안 돼. 그렇게 얘기하고. <laughs> 어, 마누라 입장에서 저 찌질궁상, 저 씨, 좁쌀 같은 영감탱이. 이렇게 <laughs> 딱 그렇게 가. 딱 그렇게 가. 어. 근데 그렇게 해서 총량이 절약되는 게 그렇게 많으냐? 그렇게 많지도 않아, 사실. 예. 그래서 그 습관 버리기 상, 상, 생각보다 어려워요. 어, 어려워요. 어, 그래서 그런 거 제가 사실은 어, 있고, 어렸을 때 너무 힘들면 어, 그게 트라우마로 남어. 트라우마로. 스님들도 그렇다. 스님들도 그렇다. 이게 두 종류가 있거든. 자수성가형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줄을 잘 서가지고 어, 순탄하게 이렇게 쭉 올라가는 사람이 있어요. 순탄한 쪽이 씀씀이가 좋아. 가서 인사하면, 인사하면 용돈 잘 준다. 자수성가형 쪽은 인사 잘 안 가. 특징이.
아니, 아니, 늘상 그래. 늘상 그래. 어, 그거 똑같아. 왜? 자수성가 형들은 뭐냐면 자기가 일 다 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만들었기 때문에 함부로 못 써. 응, 함부로 못 써. 어. 그래, 내가 돈 안 쓰잖아. <laughs> 어, 안 쓰잖아. 아유, 나는 겨울에도 불도 잘 안 때. <laughs> 나 겨울에 불 잘 안 때. <laughs> 그래갖고 누가 어유 더럽게 춥다고. 음, 정신이 신심이 없으니까 추운 거예요. 근데 제가 제 저는 사실은 더운 걸 원래 싫어해서 그런 건데, 제가 특징상으로 제일 좋아하는 거는 저는 어두운 건 싫어해요. 그래서 더럽게 밝아요. 제가 있는 데가 형광등은 아무튼 무지하게 꽂습니다. 음, 그게 특징이에요, 특징. 그래서 제가 인테리어에 관여하면 다 밝아져. 어, 저는 어두운 걸 싫어해. 예, 어두운 걸 싫어해. 어, 사람이 <laughs> 어둡잖아. <laughs> 외부라도 밝아야지. 예. 그래서 어, 불평등 자체를 인정하고 사실은 역할 분리를 하고, 남녀 간의 지금 갈등도 너무 평등을 주장해서 문제인 거예요. 어, 그걸 그렇게까지 주장할 필요가 없어. 그게 완전 평등이 될 수 있느냐? 불가능해요. 왜? 아유, 종족 자체가, 유전 자체가 그렇게 코드를 안 심어놨거든. 어, 그래서 이 평등의 가치가 진짜 올 평등이냐, 차등을 인정하는 평등이냐, 역할에 의한 평등이냐. 그래서 저는 그런 거 주, 제가 좋아하거든요. 뭐 좋아하냐면 임금은 공통으로 맞춰. 임금을 차등을 두니까 자꾸 뭐가 좋은 직업 어쩌고저쩌고 나오는 거야. 임금을 공통으로 맞추고 노력한 사람이 좀 더 약간 뽀대나는 직업으로 가. 뭔 얘기냐면, 뭔 얘기냐면 뭐 대학 교수든 청소부든 할 거 없이 임금은 똑같이 맞춰. 삼백이면 삼백으로 맞춰. 어, 어, 노력 안 해도 학급은 할 수 있어. 하지만 노력하면 약간 뽀대가 나. 그 뽀대 차이로만 차등을 두면 그게 오히려 평등사회가 아니냐라고 우리는 생각을 해. 예. 물론 백 퍼센트 완전 평등이 존재하느냐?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가장 쉽게 해줄 수 있는 거는 소득평등이에요. 소득평등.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분노하는 거는 어, 소득에서도 어, 불로소득의 발생 코드를 사실 많이 줄여야 돼요. 불로소득이 발생하면 아, 일하기가 싫어.
일하기가 싫어. 아, 누가, 누가 뭐 미국 주식에 투자를 했는데 뭐 일억을 벌었어요 이러면, 아, 일 년 동안 셀이 댕겨도 씨, 몇 천만 원 못 버는데, 아, 이 생각 들면 사람 맥 빠지지. 어. 그래서 부동산 같은 경우가 위험한 게 그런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저렇게 올려놓으면 어, 젊은 사람들이 진입하기도 어렵지만, 그걸 사기도 어렵지만, 가장 어, 저게 뭐냐면, 아, 전에 내가 그 얘기 해줬는데, 에, 경주에 우리 선생님이 에, 경주동대 내려오실 때 에, 자기가 제일 잘한 선택, 에, 강남 아파트를 안 팔고 온 거. 어, 그 양반이 에, 형편도 괜찮고, 그분이 형편도 괜찮고, 그 다음에 돈 욕심이 없어. 그러니까 이, 이 영민하지 않아, 그런 쪽에. 예, 보통 사람 같으면 그걸 팔아서 어떻게 뭘 하고 뭘 하고 막 이렇게 거점이 옮겼으니까. 근데 그걸 안 한 게, 예, 당신이 제일 잘한 투자래. 예, 그래서 정년퇴직을 할 때 보니까, 음, 자기가 그 경주동대에서 월급 다 받은 것보다도 이 아파트 값이 더 올랐더라. 실제로 이천 년대 초반에 제가 강남 아파트 그거 그렇게 안 비쌌어요. 제가 제 기억에 그거 뭐 몇 억 안 했는데, 어, 지금 몇십억짜리들이 몇 억 안 했어요. 어, 그때 고속버스 터미널 뭐 이런데, 어, 제 주변에 그, 야, 그것도 복이더라. 아, 이 얘기 해도 되는가 모르겠다. 이거 볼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함부로 말하면 안 되는데, 어, 그 집 애가, 어, 시험에 떨어져가지고 재수를. 근데 어, 내가 보기에는 재수 안 하고 그냥 대학을 가도 되는데, 저는 사실은 그냥 언간하면 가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재수가 쉽지 않아. 근데 재수를 했는데 한 놈만 한 게 아니고 그 밑에 놈도, 그 밑에 놈도. 그래서 아파트를 산 거야. 내, 내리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학원을 댕겨야 됐고 아파트를 사게 된 거야. 어, <laughs> 아니 이게, 어, 이게 굉장히 이, 인생이라는 게 참 묘하더라고. 어, 왜냐면 애들이 자꾸 재수를 하니까, <laughs> 재수를 하니까 거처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어, 시골, 당신은 시골에 사는데, 그래서 아파트를 <laughs> 샀는데, 어, 야, 재수값 뽑았지. 뽑았지. 아, 그게 그 집에 애가 많아가지고, 다, 그 집 애들은 다 그렇게 여러 번, 그것도 한 번이 아니고 여러 번.
어, 여러분 좀 안타깝습니다. 어. 근데 몰라. 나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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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으면 되겠던데 굳이 뭐 저렇게. 아니 근데 지구들이 그렇게 한다 그랬어. 어, 지구들이. 그러니까 이게 사람마다 좀 다르거든. 아니, 우리는 그냥 낮으면 그냥 낮은 대로 대충 가서 또 상황 보지 뭐 이렇게. 야, 그 일 년 허비하는 거보다 일, 이 년 허비하는 거보다 그냥 대충 문대는 게 안 나? 이건 이건 내 생각. 어, 근데 사람마다 아, 그래도 어, 그거 조금 더 해야지. 근데 사실 지나고 나면 큰 차이 없습니다. 인생을 살아보면 어, 여기에는 지금 고등학교도 시험 봐서 들어가신 분 계실걸? 고등학교도? 그죠? 그때 좋은 고등학교 가려고 해봐야 뭐? 고졸이야. 끝. <laughs> 아니 진짜라니까. 아무것도 없어. 뺑뺑이나 차이 있어? 없어. 어. 그래서 제가 늘상 하는 얘기 있잖아. 진짜 대단한 게 아니면 언간한 정도의 변동폭에서는 그냥 가는 게 남어. 그냥 가는 게 남어. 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래서 어, 이 맹자의 평등주의가 지금까지도 남아서 어, 사실 어, 어떻게 보면 한국을 괴롭히는 가장 강력한, 왜 그러면 중국이나 일본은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 같은 나라라고 생각하면 안 돼. 같은 문화권이니까 일본도 그렇지 않은, 일본은 철저하게 수직적입니다. 어, 일본은 철저하게 수직적입니다. 어. 그리고 중국은 뭐 공산당이 들어서면서 많이 문화가 바뀌었고, 그리고 이런 어, 이런 평등과 관련해서 평등과 관련해서 우리나라가 더 가장 강하게 요구 조건이 나오는 이유는 조선시대 때 중국이 성리학을 안 믿었어요. 중국이 성리학 국가 아닙니다. 어, 성리학 아닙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조선시대 때 성리학이니까 중국도 성리학이고 일본도 성리학 아닙니까? 아닙니다. 우리만 성리학이었었어요. 그래서 그 맹자 정신이 지금까지 남아있는 거고, 맹자와 주자의 저주라는 게 뭐냐면, 맹자가 아, 머리도 좋고 참 그런데 제대로 못 쓰였어. 어, 그러니까 두 종류의 이게 천재의 울분이라는 게 있거든요. 음, 저도 울분이 있잖아. 나, 나 울분이 있잖아. 그 울분 못 느껴? 어, 울분을 못 느껴? 내가 진짜 순탄하게 에, 좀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잘 자랐으면 이런 울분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혁명적이라니까, 진짜. 어, 진보적이진 않아. 나는 진보적이지 않아. 하지만 혁명적이에요.
아니, 용돈을 제일 많이 썼다는데 뭐가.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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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로 만족하지 않아. 어, 우리, 우리, 우리 굉장히 혁명적인 사고를 가진 게 내 눈높이에 비해서 내 주변이 계속 마음에 안 들어. 막말로 얘기해서. 그런 사람들이 혁명에 대한 생각들이 계속 있어. 맹자가 잘 먹고 잘 살았는데 약간 어떻게 보면 어, 별 볼 일 없는, 그러니까는 이게 못 올라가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생각으로는 뭐 재상까지 올라가고 뭐 이런 생각을 했겠지만 안 되죠. 어, 그래서 자기 눈높이보다 불만은 눈높이에서 <laughs> 나오는 거다. 음, 불만은 눈, 그러니까 여러분 어렸을 때 생각하면 야, 그래도 집 한 칸만 있으면 행복한 거고, 그건 여러분 생각인 거고, 여러분 자녀분들은 예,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여러분 자녀분이나 손자녀를 보시면서 쟤네 음, 불편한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쟤네는 투덜거리노? 이런 생각이 드는 거는 눈높이가 달라서 그래요. 어. 그래서 맹자가 자기가 중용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불만이 있고, 그게 책의 행간에 숨어 있어. 행간에 숨어 있어. 그 행간에 숨어 있는 거를 읽을 수 있는 사람은 뭐, 뭔 대단한 게 있다고 뭐 바뀐 것도 없는 것 같은데. 행간을 읽을 수 있는 사람 같은 경우는 방어력이 작동하기 때문에 그걸 걸러내요. 어, 근데 그걸 읽을 수 없는 사람은 그냥 투덜이가 돼. 투덜이가 돼. 주자, 주자 직업이 뭐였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주자는 직업이 뭐였냐면 도관관리인이었었어요. 도관관리인. 한 이십 년 정도 했을걸, 주자가. 도관이 뭐냐면 어, 쉽게 말하면 종묘 같은 거 관리하는 거. 우리식으로 말하면 어, 저, 저 뭐지? 어, 서울, 서울에 가면 어, 서울에 가면 뭐 동묘 뭐 이런 것들이 있어. 그런 거 관리하는 사람. 음, 도관은 뭐냐면 어, 도사들이 사는 절이에요. 어, 거기를 정부에서 관리를 했다고. 전체, 전체 컨트롤은 정부에서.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말하면 뭐냐면 월정사가 있어. 월정사가 있어. 근데 월정사는 오대산이라는 국립공원 안에 있어. 그러면 국립공원에서 월정사를 관리하는 사람이 있어. 이해가 됩니까? 하는 일이 뭘 것 같아요? 별거 없어요. 별거 없어. 왜? 안에 사는 사람들이 대부분 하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향교를 관리해. 그러면 일이 있어. 지금, 지금 향교. 지금 예를 들어서 경주 향교를 내가 관리해. 왜? 거기 사는 사람이 없잖아. 그러니까 내가 가 순찰도 돌아야 되고 뭐 시설물에 문제가 있는지도 봐야 되고 계속 해야 되는 거지. 근데 거기에 절 같은 경우는 사람이 살고 있잖아. 그러면 그쪽에서 뭐, 뭐 좀 요청하면 어, 그거 좀 이렇게 이렇게 서로 협의만 해주면 되잖아. 끝이잖아. 어.
그래서 어, 주자가 공부를 많이 할 수 있었던 이유가 그거예요. 어, 할 일 없어. 이 사람 할 일 없어. 그래서 밥 먹고 계속 공부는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 놓고 뭔 얘기를 하냐면 진짜 공부는 어, 정치인이 되는 게 아니고 도덕적 완성이 되는 게 중요하다. 어. 그거를 위기지학이라 그래. 위기지학. 그런, 그런 얘기하면 이런, 이런 거 보고 있으면 재밌다. 어. 이게 자기, 자기라는 뜻이야. 자기를 위하는 공부. 자, 들어줘서 감사합니다.